오늘은 사람들이 어떤 운이 바뀔 때, 그러니까 뭐 대운이라고도 하는데요. 대운이나 천운이 올 때 어떤 상황이 전조증상으로 나타나는지, 그러니까 운이 바뀔 때 어떤 사람들이 그 어떤 징조라든지 전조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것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자로 쓰면 징조라고 합니다. 징조. 뭐 또 다른 말로는 조짐이라고도 하죠. 어떤 조짐이 나타난다. 그래서 이 조짐이라는 게 징조하고 거의 뭐 똑같은 말인데, 미리 어떤 일이 벌어지기 전에 사전에 기분이 좋아진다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뭐 이렇게 해서 연락이 와서 도와준다든지 뜻하지 않은 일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이거하고는 약간 좀 개념은 다르지만 비슷하게 이것을 통계 수치로 나타내서 알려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하인리히라는 사람입니다. 하인리히 법칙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이 하인리히라는 사람이 1931년도에 책으로 미국에 그러니까 트래블러스 보험회사 다닐 때 어떤 사고, 특히 사망사고가 일어났을 때 그 전에 어떠한 징조라든지 전조 증상이 있었는지 이것을 통계를 통해서 논리적으로 객관적으로 증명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큰 사고 하나가, 이게 만약에 하나가 발생한다고 하면 그 전에는 이거보다 약간 작은 사고들이 29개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전에는 또 아주 미세한, 아주 미세한 신호나 사건들이 300건 정도가 발생을 합니다. 즉, 어떤 큰 일이 발생하기 전에 그 전에는 29번의 작은 어떤 증상이나 사고라든지 사건이 발생을 하고, 그 전에는 약 300번 정도가 미세한 일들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하나의 큰 일이 발생한다는 얘기인데, 이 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대운이 왔다, 운이 좋다, 뭐 일진이 좋다 그랬을 때 어떤 증상, 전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게 어떤 게 있는지 물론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나타나고 또 이 사람의 사주팔자라든지 그 운의 흐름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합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이 사주팔자에서 운을 크게 놓고 봤을 때 크게는 10년으로 바뀌는 대운을 봅니다. 10년 대운이 왔다. 그리고 이 10년을 또 하나에 묶어서 발생하는 게 1년 세운이 있습니다. 이거는 매년 들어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기해년이네, 경자년이네, 뭐 이래서 매년 들어오는 거. 이 대운은 사람마다 10년 대운은 다르지만 이 1년 세운은 누구나 다 똑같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좀 더 짧게 보면 한 달, 더 작게 보면 1일, 더 작게 보면 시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즉 팔자에서 나오는 운을 가지고 볼 수 있는 방법, 이렇게 됐을 때 그 대운에, 그 연운에 월과 그 날의 일진과 시간까지 딱 맞았을 때 정말 커다란 우리가 대운을 맞는다, 아니면 천운을 맞는다, 천운이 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린 하인리히 법칙하고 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즉, 한 개, 한 건의 대형 사건 발생하기 전에 말씀드렸듯이 29번의 작은 사고가 발생하고 그 전에 300번의 미세한 사건이 발생한다고 하는데, 역시 이 천운이나 대운이 오기 전에 이 개념은 약간 비슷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사주팔자에 대운이 안 오고 운이 나쁜 사람은 어떻게 되냐? 그거는 사실 상관은 크게 없습니다. 이 10년 대운은 사람마다 다르다 말씀드렸습니다. 사람마다 다르다. 하지만 이 연운, 월운, 일진, 시간, 이거는 다 사람이 대운이 달라도 사주가 달라도 누구나 오는 건 똑같이 옵니다. 다만 이 기운이 이 사주팔자에 좋은지 안 좋은지에 따라서 약간 달라지지만, 그렇다고 하면 이 방법밖에 없느냐? 그건 아닙니다. 내 스스로 바꿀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일단 천운이 온다 그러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그것을 조금 다른 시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로 나타나는데요. 일단 꿈으로 먼저 보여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을 선몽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예지몽이라고도 합니다. 이 선몽이라는 것은 뭐냐면 일단 어떤 꿈이라든지 이런 게 발생했을 때 꿈에서 먼저 알려준다는 얘기예요. 예지몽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지몽 자체도 예, 이 예지몽 자체도 미리 어떤 거 우리가 일어나기 전에 꿈에서 이 알려준다, 미리 알려준다는 얘기입니다. 선몽하고 비슷한 개념인데, 일단 꿈에서 돌아가신 부모님이 나타난다든지 아니면 뭐 할아버지, 저를 이뻐했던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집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집으로 뭐 황소라든지 아니면 어떠한 좋은 물건을 갖다 주신다든지 아니면 사람을 통해서 누구를 데리고 온다든지 이렇게 집안으로서 돈을 준다든지 이러한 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 꿈에서 먼저 알려주는 경우가 있고요. 이것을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선몽, 예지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꿈에서 암시를 해준다. 꿈에서 알려주고 암시를 해서 예지몽으로 먼저 이렇게 가르쳐 주는데, 일단 꿈에서 좋은 길몽을, 우리가 그걸 길몽이라고 하죠. 길몽을 꾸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꿈에 미리 예를 들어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 특히 뭐 조상님이 나타났다든지 돌아가신 부모님이 나타났다든지, 그런데 나타날 때 아주 근심 어린 걱정스러운 그런 아니면 잔돈푼 근심거리를 갖다 주는 게 아니라 아주 밝고 환한 모습으로 나타나시고 또 좋은 모습으로 안아준다든지 이랬을 때 꿈에서 먼저 나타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사람 기본적으로 기분이 업이 되고 좋아집니다. 우리가 이 기분이라는 게 뭐냐면 한자로 쓰면 이 기를 나눈다는 얘기입니다. 즉 우리가 사람은 누구나 다 기를 느끼기는 하는데 사람에 따라서 이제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왠지 기분이 좋아지며 그동안 조금 우울하고 뭐했던 부분들이 이제 전에는 심각하게 생각했던 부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한다든지, 또 아니면 뭘 하려 하더라도 전에는 좀 짜증스럽게 했던 부분들이 좋아지고, 또 다른 사람들하고 상대할 때도 굉장히 좀 말 같은 거라도 전에하고 좀 다르게 아주 자신감 있게 알게 모르게 기분 자체가 바뀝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일단 전에 알던 사람이었는데 오랫동안, 그래도 최소 오래라고 하면 몇 년이겠죠. 연락을 안 하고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느닷없이 연락이 옵니다.
연락이 와서 안부를 묻는다든지, 가끔씩 그래도 뭐 전에 좋았던 사람이겠죠. 뭐 사이가 나빴던 사람, 빚쟁이가 연락 온다면 뭐 그거야 그렇겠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뜻하지 않게 뭐가 자기가 생각하는 게 있는데 한번 해볼래? 네가 적임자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해갖고 뜻하지 않게 좋은 일로 안내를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제 귀인이 나타난다고 하죠. 물론 이 귀인이라는 게 뭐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직장 상사가 될 수도 있고 뜻하지 않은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뜻하지 않게 나타나게 되고요. 또 회사에서 승진을 하는데 다른 분이 좋게 봐서 자기 생각을 안 했는데 도와준다든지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네 번째는 이건 좀 중요한 부분인데, 집을 이사를 했는데 우연찮게 딱 했는데 풍수 좋은 명당집으로 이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자기는 뭐 집이 뭐 어떤지 어디가 명당인지 이런 거 몰라요. 모르는데 그냥 우연찮게 부동산에 이제 거래 계약을 해서 했는데 그 이사 간 사람이 전에 잘 돼서 이사 갔대요. 그럼 잘 됐으니까 더 좋은 데로 갔겠죠? 그런데 그런 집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뜻하지 않게, 이거는 내가 뭐예요? 알고서 간 게 아니잖아요. 알고서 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기의 운이, 좋은 운이 왔기 때문에 좋은 집으로 가게 되면 거기 가서 발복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장사도 마찬가지인데 장사를 이제 우연찮게 시작을 했는데 명당자리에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먼저 하던 사람이 잘 돼서 다른 데로 이사를 간다든지 다른 데 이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하고 기운이 맞아서 전에 있는 사람은 안 됐는데 거기서 망하고 나갔다 그랬는데 싸게 얻었어요. 얻었는데 자기의 기운, 운이 와서 그 사람은 망했지만 잘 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이런 게 다 우연치 않게 천운이 왔을 때 이런 부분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이 기분 업하고 좀 비슷한데 이 관상적으로 혈색이 좋아집니다. 혈색이 좋아지고 어떻게 되냐면 이 아래 하관, 하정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하관 쪽으로 두툼해지면서 살이 좀 보기 좋게 찝니다. 살이 빠지고 마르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이 얼굴이 좋아지면 혈색도 좋아지고, 그리고 이 하관이 발달하게 되면서 이 턱 아래쪽으로 약간의 도톰해집니다. 그리고 피부 색깔이 빛이 나고 이마에 특히 빛이 납니다. 그리고 눈도 물론 마찬가지고 이 사람의 자체, 인상, 관상 자체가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 성형수술을 하면 운이 바뀌냐 그랬는데 사람마다 좀 다르지만 관점은 저는 운이 좋아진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왜?
자기가 눈 한쪽에 컴플렉스가 있었는데 눈을 좀 쌍꺼풀에서 예쁘게 수술했어요. 그럼 자신감도 생기게 되죠. 그럼 자신감이 생기게 되면 남들이 만났을 때 야, 너 눈 이쁘다, 어디서 했냐, 이런 식으로 기분 좋은 소리를 자꾸만 듣게 돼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나의 기분이 좋아지면서 운이 이제 그때는 점점 좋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선 지금 좋은 얘기만 했는데 마지막으로 특이한 상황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계절이 바뀔 때 환절기라는 게 있는데요. 환절기가 뭐예요? 절기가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봄에서 여름 오기 전에, 여름에서 가을 오기 전에, 가을에서 겨울 오기 전에, 이럴 때 사주에서 이제 그 계절을 우리가 진술, 축미, 월이라고 하는데 이 환절기에는 굉장히 계절의 변화가 심합니다. 바로 겨울에서 봄을 확 오는 게 아니고 만약에 겨울에서 봄으로 오기 전에 굉장히 좀 날씨가 따뜻해진 것 같았었는데 어느 순간에 갑자기 또 바람도 불고 추워지고 그런 것을 최소한 4-5번 정도 겪게 됩니다. 이 계절의 변화 변하듯이. 그래서 사람도 운이 바뀔 때는 여기서 지금 봤듯이 이러한 계절의 변화처럼 진폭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런 게 있는 듯 하다가 갑자기 또 기분이 탁 다운되고 안 되고 막 그러한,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보면 뭐 주식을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주가 그래프도 비슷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해서 쭉 빠지고 또 이렇게 하다 쭉 올라가게 되는데, 뭐냐면 이게 사람은 주가도 그렇고 딱 올라가게 되면 정점에서 다시 하락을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상승하기 이전에는 어떤 일이 있냐면 이 앞에서 오르락내리락 계속 좋았다 나빴다 이런 식으로 몇 번 정도는 하게 됩니다. 그러다 쫙 이렇게 해서 업이 돼서 상승을 하게 되는데, 이게 만약에 우리가 대운, 천운이라고 하면 이러한 현상이 이 앞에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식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대세 상승하기 전에 딱 해서 올라가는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에 다시 하락을 하고 아 이게 아닌가, 그러다 또 뭐 미세한 진동이 있다가 다시 좀 올라가는 듯하다, 이것을 세네 번 한 이후에 대세 상승이라든지 아니면 폭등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바로 세상의 이 원리라는 것은 세상의 원리 이치는 다 똑같습니다.
단지 이것을 주식을 하느냐, 부동산을 하느냐, 경제 상황을 하느냐, 또 사람이 오느냐 이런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인 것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이 5가지와 환절기 현상을 겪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 jumping up이 돼서 본격적으로 운이 오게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 앞부분에서 세네 번, 적게는 세네 번, 네다섯 번에 오는 그런 환절기 증상 같은 것을 겪게 되는데, 그래서 오히려 더 안 좋은 쪽으로 가다가 아, 이게 아닌가, 그런데 거기서 좌절하고 포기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단계를 뛰어넘어서 그대로 점프를 해서 잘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운적으로 따진다고 하면 이런 현상을 겪는다. 물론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오게 됩니다. 특히 복권에도 로또나 복권 이런 거 당첨될 때 사람들이 한 번에 사서 당첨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 사람이 이 1등이라는 것을 당첨되기 전에는 어떠한 현상이 있었냐면 아까 하인리히 법칙처럼 이전에 한 4, 5등이라든지 몇 번이 됩니다. 4, 5등 이런 식으로 되고, 아니면 2등 내지 3등도 되고, 이전에는 5등 됐다 안 됐다 여러 가지 여기서 수십 번, 많게는 수백 번의 이런 증상이 와서 나중에 결국에 1등에 당첨되는 거하고 비슷한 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여러분들께서 물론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다양하게 나타나겠지만 일단 꿈에서 선몽 예지몽으로 알려주기도 하고, 그 다음 기분이라든지 사람 관계 이런 게 좀 업이 되고, 또 한 가지는 관상학적으로 사람 자체 이 혈색이라든지 이런 게 좋아지면서 여러 가지 증상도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더니 환절기 증상도 나타나고 그 전에 누가 이렇게 도움을 준다든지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데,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양합니다. 사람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것은 이 얼굴 혈색이라든지 마음가짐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좋아지면서 일단 얼굴이 좋아지면서 빛이 난다. 그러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뭔가 될 것 같은 느낌. 그렇지만 그게 나타나기 전에는 한 네다섯 번 정도의 작은 굴곡이 생기게 된다. 그 다음에 그런 현상이 있다고 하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그 사람한테 운이 돌아오게 됩니다. 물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사주팔자에서 나오는 이 10년 대운 이 개념하고는 좀 다른 겁니다. 사주는 좀 다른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이 들어오는 세운, 1년운, 월운, 그 다음에 그날의 일진이나 시간 이런 것도 운이 좋을 땐 딱 맞게 됩니다. 그래서 복권에도 당첨된다든지. 그렇지만 그 전에 이 여러 번의 징조, 조짐이 나타난다. 그래서 아무튼 사람들이 그냥 하찮게 생각했던 부분들을 지나가면서 왠지 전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조금 자기가 의식을 하고 먼저 그걸 깨닫게 된다고 한다고 하면 앞으로 그 사람한테는 좋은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럴 때는 복권도 한번 사보시고 또 뭐 심심풀이로 뭐 많은 건 아니지만 지나가다 복권방에 있으면 들려서 그냥 자동으로 샀던 숫자를 한번 적어보시면 뜻하지 않은 운이 그 사람한테 올 가능성이 크니까 그 부분을 잘 참고하시고, 또 부동산을 투자하던 주식을 투자하던 운이 좋을 때는 자기가 사는 거 족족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운이 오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 이런 부분에서 대략 한 대여섯 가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뭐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은 누구나 다 겪게 되는 거지만 좋은 일이 많이 발생하시고 여러분들 가정 모두 편안하시고 건강하시고 대박 나시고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좋은 일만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